잠시 공지방송 있겠습니다. 각별님께서 화면을 날려버리셔서 제 화면만 나옵니다. 시청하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저기 여기 보세요. 1, 2, 3, 4가 있는데 각 판마다 5분입니다.
음. 음.
그리고 뭔가 평소 마크와 다른 걸 찾아야 돼서 오빠를 불렀어.
평소 마크가 다르다고?
뭔가 평소 마크랑 다른 게 있대.
오케이. 침대가 일단 다르고요.
<laughs> 씨. 여긴 야생이고요. 5분 후에 찾는 겁니다.
뭔지만 알아내면 되는 거야?
그치. 4개씩 숨겨져 있대요. 기본, 왜 도끼를 2개 줘? 기본 아이템을? 칼을 안 주네? 나무 캘 때도 도끼라고 사람 캘 때도 도끼.
뭐야 이거 1 번이 뭐야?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거?
이거 1탄, 1탄. 일단 1탄 기본 아이템.
1 번부터 하는 거야? 나 배고픔 좀 채워줘.
네. 배고프시대요. 고기를 줄 거예요. 나도 고기 다시 줘라.
근데 이렇게 하면은 좀 더 4 같이 보일 텐데 왜 굳이 3 칸을 고집한 거야?
그것이 바로 우리 사회의 고정관념이 아닐까요?
뭐라는 거야?
고기 3개밖에 안 주네.
나도 고기 줘.
줬잖아, 3개.
이거 어디 누구 코에 붙이라고.
그거면 충분하대.
이거 종이에다가 적는 거야?
일단 1번 가자. 4개 찾으면 돼, 4개.
오랜만에 했더니 뭐 이거.
아, 시간이 벌써 가요.
여기서 아 뭐 녹화 시작한 거야 지금?
네. <laughs> 그럼요. 아까 설명할 때부터 했었죠. 아, 뭘 먹으려고 미친 거 아니야?
아 귀찮은데 이거. 아니 근데 이 드넓은 야생에서 드래곤이 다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여기서 <laughs> 찾을 수 있는 거야. 뭐야, 사과. 하나 캤는데 나왔어. 가문비에서.
이거 봐.
이거 다른 거다.
어?
가문비 사과 안 나오잖아.
어 그러게. 어?
대발견. 미쳤.
어? 가문비에서 가문 이거 뭐야? 이거 적으면 되나?
아, 가문비에서 사과 나옴.
가문비에서 사과 나옴. 뭐야 너랑 나랑 같이 찾아내는 거야?
오케이. 그치.
아 그러면은 꽃 다 부셔봐야겠네?
그래, 부숴봐.
어 꽃에서 꽃 나옴.
염료가 뭔가 안 나오는 거 아닐까?
아 오.
개뿔 나옴.
어 염료 나옴. 돼지를 죽여볼까?
그래, 죽여.
형준아.
<laughs>
돼지고기가 나오고요.
오케이. 돼지는 여전히 형준인 거 확인.
일단 제가 resource pack에서 <laughs>
<laughs>
침대가 바뀐 걸 봤거든요.
그래, 침대를 해봐. 의심스럽게 오빠 여기 밤으로 바뀌었어. 갑자기 밤으로 바꿨어.
아 아무래도 침대에 자보라는 거 아닐까?
나도 creeper다. 아! creeper는 그냥 아픔.
아니 양털이 없네? 양이 없어. 저기 저건가?
양을 구해.
침대를 만들어 보려고 했더니 스카이.
하늘? 맞아. 해가 떠있더라. 밤인데.
아, 그런 거야?
어.
아, 저거 해야?
어.
아.
밤인데 해가 떠 있음.
아.
그러네.
어, creeper.
신기하다. 어, 다시, 아, 그래서 바꿔줬구나.
밤인데 해가 떠 있음.
우린 망했다고.
16초. 아, 양이 없어. 아까 그 로그 좀 자세히 볼걸.
물에서 숨 쉴 수 있는 거 한번 해볼까?
에이. 그거를 넣었으려고.
아, 아니네. 아니었어. 아!
아, 책에 넣으래.
제 책 버리고 왔어요. 각별님하고 똑같아요. 가뭄에 사과 나온 밤인데 해가 떠있음.
목임.
아주 잘 적혀있습니다, 여기. 아유, 3번이네.
나 근데 뭔데 이걸 이렇게 먹었을까? 이걸 어떻게 먹었지 내가?
이거 어떻게 먹었어? 헐!
어? 어?
지금 저거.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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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디 파면 잔디가 나옴.
<laughs> 여기 잔디로 나옴. 오케이. Thank you. 아까 적었던 거 제 책 찾아온 거임, 이거. 그래도 4개 중에 3개 찾은 선방. 요거 폐광. 이번에 좀 빡세. 아! 왜 같은 데 걸 꺼내? 그거 꺼내고 있잖아. <laughs>
근데 곡괭이를 왜 이렇게 종류별로 줬을까?
그러니까 뭔가 안 캐지는 게 있나봐. 그치?
야, 이거 할 때 로그 확인해, 로그.
구라거나.
야, 이거 2번 2-3 하면 돼. 2-3?
그런가 봐. 2랑 3은 이걸 쓰나봐.
자, 이거 할 때 로그가 보이거든?
따다단 따다단. 어? 그러네.
로그가 보이거든?
Shulker box.
자, 뭐가
Shield. Shield 패턴.
paint, chest, bed, shield pattern, shulker box.
Shulker box 어디서 보는 거야?
<laughs>
여기 3번에 나오나? 던전? 가보자.
다 들켰죠?
간다. 오. 쉴드. 방패를 만들면 되겠지?
이거 곡괭이별로 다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따다단. 다이아가 있어. 다이아가 안 나와. 어, 먹었다. 아니네, 나오네.
어, 다이아다.
나무도 다이아가 캐질 수도 있을 것 같아. 뭔 말인지 알지?
아, 그런가?
아닌가?
하지만 그러게 크게 너무 오래 걸리는 데는 해봐야지.
돌, 금,
막 나노 곡괭이 정말 10개씩 나오는 거 아닐까?
개뿔.
아, 그런 기믹 따위 넣어두지 않았고요.
아닌데? 돌로, 이거 황금으로도 안 캐짐. 그냥 구라였음.
쓸데없는.
물이 흐르는데? 이거 왜 해보라고 할까? 돌로는 나오나? 다이아. 다이아도 당연히 나오고.
어?
돌. 어? 설마?
어, 이거 실을 캐, 이거 거미줄을 캐면 실이 나옴.
에?
원래 그럼.
어? 어, 이게
다이아몬드다.
뭐야? 뭔가 이상한데? 기분이? 돌곡괭이도 한번 캐볼까?
아니, 몬스터도 나 이렇게 빨리 때리는데.
안 나오고. 어?
어?
물 풀 때 용암 소리가 나. 물 캐면 용암 소리.
소리가 다른가 원래?
뭐야? 금으로 금 캐니까 나오는디?
금으로 금 캐니까 나온다고?
어.
그거 원래 나오는 거 아니야?
금으로 금 안 캐지잖아 원래. 아닌가?
일단 넣어봐.
맞으면 맞다고 틀리면 틀리다고 그러겠지. 난 아직 다른 걸 못 찾았어.
오케이.
세상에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많다니.
박쥐다. 박쥐 아니고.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많은 거 보면 다이아몬드에 뭔가 숨겨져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다이아몬드 저걸 야,
구라 아니야 또? 우릴 현혹하는 거야.
나무를 준 이유가 있을 거야.
방패를 만들어볼게 내가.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만들면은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나와.
정말 대단한 발견이었어. 깜짝 놀랐어. 근데 금으로 캐잖아.
어.
두 개씩 나와 블록이.
어? 버그다.
일부러 나오게 만들어 놓은 것처럼.
그거다, 그거다.
그래, 한번 해볼게.
위험.
금으로 금을 캐면 두 개씩.
왜 위험이야?
TT가 발로 코딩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이거는
없으면 말고, 없으면 말고, 없으면 말고.
그걸로 해줘.
아, 없으면 말고.
코드에 오류가 있습니다. 뭐야 이거.
뭐지?
방패. 아니 방패. 내가 방패도 한번 막아봐야겠는데 이거?
일로 와봐.
어디?
내가 너 아래 있어.
간다. 아, 실에 묶였어. 어딨어? 아! 기다려봐. 지금! 뭐가 다른데? 달라 뭐가?
아니?
오빠의 전략 망한 것 같...
어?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왜?
돌로 와봐.
자.
어, 아닌데? 뭐지? 야, 나 이 맵은 전혀 모르겠는걸?
나 죽어. 배고파서.
몬스터는 왜 이렇게 많아, 씨.
이상한 점을
다이아몬드를 캘 때마다 몬스터가 나오는 느낌인데 이거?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어떻게 생각해?
그 정도의 코딩을? 아!
다이아몬드 블록을 만드니까 다이아몬드 블록이 나오고.
아.
아, 뭐 알아낸 거 있어?
두 개밖에 못 찾음. 그 물 캐면 용암 소리 나는 거랑 금으로 금 캐지는 거.
뭐 찾았어? 어, 나 하나도 못 찾았는데?
이거 소리 봐봐, 들어봐봐. 좀 이상해. 봐봐. 여기.
아, 그렇네. 용암 소리가 좀 나네.
그치, 용암 소리지.
아, 뽀끔뽀끔 소리가 나네.
그래, 뭐 요 정도로 뭐 퉁치도록 하겠어, 이번 판은. 너무 어려웠어, 이번 판.
야, 그 50만 유튜버가 쓰던 거야. 잘 보셔나.
<laughs> 야, 모셔놨다 팔아, 이거 맵. 잘 팔릴 듯.
너네들이 맨날 보는 그 190만 유튜버하고는 희귀도가 다르다고.
고. 3번.
어, lag lag lag.
이쪽 내 거야. 아니, 이번에 챙겨야 될 거 너무 많아. 이거 뭘 챙겨야 되는 거야?
이거를 한 번씩 다 써보는 건가 보다. 아무래도.
뭐가 더 뭐 센가? 아이, 왜 이렇게 많아?
아니, 한 번씩 다 써봐. 한 번씩 다 써보고 이게 힌트인 것 같아. 그냥 아이템을 주는 게.
좋아.
나무 종류별로 다 캐보고, 삽질 다 해보고, 곡괭이질 다 해보고, 도끼로 때려보고, 곡괭이로 이렇게 때려보고, 삽으로 때려보고, 고기로 때려보고.
근데 이번엔 던전인데? 가자. 여기, 여기.
몇 번이야?
3번. 아유, 아우!
오.
여기 뭐 버튼이 있는데?
3분? 야, 캐버려.
아니 왜 여긴 또 시간이 적은 거야? 아, 여기 뭐 spawner가 있어.
Spawner 캐버려 이거.
맵은 뭔가 spawner 캐면 아마 찾지 못할 예정. <laughs>
아니, spawner에서 경험치가 원래 나왔어?
나오지 경험치.
근데 레벨이 막 일씩 오르는 수준인데?
spawner면 그럴만하지 않나?
그래?
돌.
spawner는 상관없는 뭐야?
그만. <laughs> 어?
버튼이 있다.
근데 이거 칼로 하면은 뭔가 엄청 빠르지 않아? 전혀 delay 없는데?
칼로 때려보라고?
어.
아, 그렇네.
No delay.
적어주세요.
네, 제가 할게요. 칼 delay 없음.
저 글을 몰라서.
<laughs> 아까 잘 저거 누구야? 누구의 손이야 그건?
대리요.
삽. 삽이 굉장히 세.
아, 삽이 세다고?
어? 양고기 나왔어 좀비한테.
그러면 금삽으로 한번 후드려 까볼까?
어. 야, 삽이 두 방에 죽어. 어?
막으면
오빠 발광대! 화살 맞으니까. 얘네 발광화살임.
나 죽는다!
안 돼! 하나는 뭐지? 아니 거미가 있을 것 같은데 나머진 다 봤는데. 아침인가?
어?
어?
뭐지?
거미 눈이 뭔가.
뭐가 다른 거야? 나 못 찾겠어.
거미가 아침에도 때린다. 거미가 아침에도 선빵 친다.
그렇네.
어떻게 생각해? 이거랑 생각한 거 다 적어. 거미 눈이 맛있다.
그거 경험치 spawner 레벨 많이 참.
어, 경험치가 뭔가 <laughs> 많이 나.
아, 경험치 spawner랜다. spawner가 경험치 많이 참.
마지막이야. 4번은 뭐야? 책밖에 안 줘. 마을이야, 마을. 뭘까? 어? 칼 하나 준다.
검 준다.
여기 안에 책.
너랑 너를 죽이면 뭐가 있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미친 인간아.
아무것도 없네. 아, 알아냈잖아. 없다는 걸. 나 배고파. 아, 여기 있는 거 꺼내 먹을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죽음 편하고.
출충.
오케이, 가자. 어차피 오빠 안 적을 거지, 책에. 내가 그냥 가져갈게. 내가 적을게. 가자.
적고 싶은데 알아낸 게 없거든. <laughs>
<laughs> 어, 어디서 누가 막 글 적는 소리가 막. 이 지도 제작자. 집으로 가세요! 종을 부수고 있고요. 여기 뭐야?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 물속?
불사의 토템이 있어. 뭐 해봐 이거 좀.
마을에 불사의 토템이 있다.
<laughs> 근데 나 이거 뭘 털었더니 허기가 왜
야, 불사의 토템 들고 있으면 배고프다.
배고프다고?
아닌가?
아니야. 이거 안 되기 전에도
내가 빵을 캤더니 배고픈 건가? 헝거가 무한으로 걸렸는데?
오빠가 종을 쳤더니 배고파. 아, 우리 그냥 이거 먹어보라고 준 건가?
뭐지?
왜 여기저기 불사의 토템 있는 거야?
아.
이거 빨리 써봐 오빠.
마을에 불사의 토템이 있다.
내가 한번 죽여줄게.
아, 미친 인간.
날 죽이지 못하면 너가 죽을 것이다.
아,
별게 없는데?
죽음을 초월하니 어때 기분이?
아, 기분 좋다.
철?
철. 볼록할 철?
그니까. 아니 근데 골렘이 왜 몬스터를 안 잡아주냐?
어? 으악! 나 골렘을 때렸어.
난 밑에 치기! 아, 왜 날 쳐? 어?
뭐 나왔어?
어?
원래 꽃은 나와.
양귀비주잖아 원래.
원래 나와.
근데 민들레가 나와?
민들레가 나왔다고?
어, 양귀비주잖아 원래.
어, 골렘을 잡으면은 민들레가 나온다.
<laughs> 아이씨. 오케이. 양귀비 대신 민들레. 잠깐만. 그리고 이거 뭐 밥을 먹어봐야 되는 것 같은데 나 배가 안 고프네.
빵을 만들어 봐야지.
여기 빵 줄게. 어딨어? 먹었어? 뭐가 달라?
어, 뭐 다른 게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얘네랑 교환하면 뭐가 있나?
죽여보자.
어, 오케이. 배고픔이 꽉 차도 뭐도 뭐가 없는데? 주겠어?
죽으면 애들이 죽어.
<laughs> 그럴 수 있어.
배고파서 빵이 먹고 싶어졌다. 뭐가 다른 거야? 야, 내가 먹을 테니까 뭐가 달라지나 내 주변에 와서 봐봐.
누가? 어, 어딨어?
나 여기 있어. 네 뒤에.
여기 뒤에 왔어. 먹어봐.
뭐가 달라? 또 먹어봐.
자, 어때?
뭐야? 뭐야? 근데 골렘이 뭐야? 이거 먹을수록 골렘이 늘어나는 느낌인데?
어? 아, 그러네.
그렇네. 빵 먹으면 골렘이 늘어나네. 야, 10초 남기고 내가 알아냈다.
어, 집이 이상해.
안돼.
뭘까?
이상한 집이 있다고? 못 느끼겠는데.
빵을 <laughs> 먹으면 골렘이 증식한다?
맞는 것 같아 그거. 어, 야.
에?
저런 콘크리트 집이 원래 있었니? 집 색깔이 조금 다양하네.
그니까 그치, 집이 좀 그렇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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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집이 콘크리트다.
언덕 위에?
응.
어.
집이 형형색색이다.
어, 언덕 위에 빨간 집.
다채롭다.
오케이.
언덕 위에 빨간 집, 언덕 아래 노란 집.
뭔가 무서워. 빨간 집. 이상함, 콘크리트. 그리고 골렘이 너무 많아. 빵 먹어.
빵 먹으면은 골렘이 소환됨.
골렘이 안 도와줘. 크리퍼가 때리는데. 오케이.
아니, 얘가 아니야. 어!
됐어요.
운영자 죽일 기회다.
어!
죽었다.
나이스! 운영자가 죽는다도 쓰자, 여기.
오케이.
운영자가 죽는다. Easter egg였어. 됐어요, 여기 네 번째 책까지. 그래서 정답이 뭐죠? 1번 정답 뭐야?
야, 근데 이렇게 마구잡이로 숨겨두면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그건 그래. 5분 만에 말이야.
우리가 무슨 마크 전문가야?
첫 번째 맵. 전문가인 줄 알고 불렀는데 비번도 몰라요. 사과 안 나온다면 그치? 어, 그건 알았어요.
우리 아까 쓴 거.
맞았네. 맞았네. 맞았네.
또 뭐 있죠? 잔디.
약간 잔디 캐면 잔디가 나와.
도구를 겹칠 수 있다고?
도구를 겹칠 수가 있다고?
나 안 겹쳐지는데?
어, 겹쳐지네.
되네? 미친. 왜 도끼를 두 개죠? 기본 아이템을? 칼을 안 주네? 잔디에, 저거 맞았고. 밤인데 해 떠 있는 거죠, 마지막은. 어찌어찌 3개나 찾았어. 3개. 뭐 정답 3개.
잘 찾았는데?
이 정도면 선방했지. 오케이. 두 번째 왜 뭐 있었죠? 물캐맨 용암 소리인 거. 뭐야? 아씨, 깜짝이야.
아, 죽으려고 점프했는데 이거 데미지가 안 들어와.
<laughs> 물 뜨면 용암 소리 납니다. 오케이. 그 금으로 캘 수 있는 거 맞죠? 그리고 금곡갱이로 모든 광물 캘 수 있습니다. 캘 수 있었습니다인데, 네, 티티님이 금으로 캐지는 것, 금 캐지는 것만 했대요. 금으로 금 안 캐지잖아 원래. 아닌가?
일단 넣어봐. 오케이.
그리고 각별님이 찾을 뻔했는데 또 다른 티티버그로 실 나오는 거 그거. 거미줄 그치?
아, 거미줄.
오빠 거미줄 캐봤잖아 그치?
어.
가위로 캐면 실이 나오고 칼로 캐면 반대네.
어?
반대.
어, 이거 실을 캐, 이거 거미줄을 캐면 실이 나옴.
에?
원래 그럼.
청금석이나 redstone 캐면 한 개씩 나옵니다. 왜 하나? 그렇구나. 한 개도 못 봤어. 청금석이나 redstone을.
야, 저기 유리가 금이가 있어. 보여? 어?
근데 그거는 본인한테만 보여.
어, 원래 이랬어?
본인한테만.
아, 그래?
안 보여. 가 있는 걸로.
나 너무너무 신기한데 지금?
바삭! 그 한 칸.
으악!
<laughs> 과연 탈출했어.
응, 부활.
<laughs> 미친 사람. 3번. 네, 3번 던전. 우리 여기 짱 많이 찾았거든요? 이거 무조건 다 찾음. 좀비가 생고기 떨군 거, 오케이. 칼 delay 없는 거 맞나요?
아, 그랬었어?
내가 그거 한 3번은 말했을 거야 아마. 스켈레톤 화살 맞으면 방해합니다. 오, 오케이. 이거 했습니다. 검과 삽의 피해가. 이것도 썼던 것 같아요.
검과 삽의 피해가 서로 바뀐다고? 어, 아까 그 다이아 아니 검이 세다고 아니 삽이 세다고 했던 거 맞네.
그래, 삽이 세다고. 그치, 그치. 우리 얘기 다 했던 거거든요.
낮에도 몬스터가, 아! 그랬다. 애들이 안 탔다.
아, 그렇구나.
맞아. 맞아. 위에가 살짝 막혀있던데? 내가 다 봤어요. 의사 양반. 4번. 이거 마을 해봐. 우리 다 알아. 그거 철골렘 잡은 건. 오케이. 그건 알고요. 다음. 주민집이 테라코타가 아닌 콘크리트. 오케이.
마지막에 눈썰미가 빛을 발했군.
좋았어. 허기가 4칸 차는 빵. 아, 많이 먹.
아, 그랬구나.
미친. 그걸 왜 몰랐지? 아까? 알만했다, 이거는. 맨날 스테이크 먹는 황제 마크 해가지고 몰랐네. 손에 안 들고 있어도, 오!
아, 그래?
아, 그러네. 불사조템 무조건 양손 들기해서 쓰니까 몰랐지. 아, 저 없어요. 오! 개사기템 아니야, 이러면? 나 무한부활이야. 이거 방탄이야. 아, 없어, 이제. 미친 인간. 어떠셨어요, 마크, 고인물 씨.
응? 저요?
어떠셨나요? 아주 쉬웠나요?
뭐 이 정도쯤이야. 바로 그냥 resource pack 넣을 때부터 알았지. 근데 침대는 뭐가 달라졌던 거야? 침대 로그에 있던데.
개웃겨. 우리가 그걸로 예측한 거 <laughs> 다 틀렸어.
어, 뭐지? 그런 로그는 왜 뜬 거지? 그러면 개사기꾼이네 이거.
불가사의하군. 방패도 아무것도 없어, 진짜.
방패도 아무것도 없었다고?
괜히 그거에 어그로 끌려서 망했잖아. 아.
어, 잠깐만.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어떡해?
설마 무한고통과 무한재생을 하려는 것인가? 엔딩 요정 실패.
야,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그의 손에 쥐어진 command block. Oh shit! <laughs>
예?
내 수명이 하나 남았어. 아, 이제 아무도 살아날 수 없는 세상.
오케이, 난 영원히 살아난다.
나도 살아났다. 와, 미친. <laughs>
어우, 어지러. 야, 이거 F5 해도 카메라 따라오는데 불사의 토템이? 어우, 시끄러.
잘 살았습니다. 재밌었습니다.